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시체육회 어르신지도자 김정환입니다. 이제 좀 있으면 저희가 한가위 즐거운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조금 분위기가 좀 싱숭생숭하시죠? 그래서 최대한 외출은 자제하시고 우리 가족들끼리 집 안에서 오순도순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조금 몸이 찌뿌둥하실 때 저랑 같이 한번 신나게 홈트를 진행해보세요. 오늘은 제가 준비한 거는 신나는 댄스로빅입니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네, 오늘은 저랑 선미, 박진영의 디스코 노래에 맞춰서 댄스로빅을 배워보실 거예요. 우리 집안에서 맛있는 음식 드시고 살찌는 거 스트레스 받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저랑 같이 좀 유산소성 호흡이 좀 가빠지는 정도의 강도로 준비를 해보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카운트에 맞춰서 동작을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한번 통 배워보시고 조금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더 뒤로 감기 하셔서 순서를 다시 한번 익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랑 같이 노래에 맞춰서 풀로 한번 진행을 해보실 거예요. 자, 저 모두 즐거운 추석 되시고요. 저랑 같이 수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른쪽 옆으로 돌아주시고요. 자, 발을 먼저 찍으면서 양손은 어깨 높이로 양팔 벌려주실 거예요. 카운트는 8카운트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찍으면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골반을 옆으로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반대로 돌아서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입니다. 다리를 모으신 상태에서 골반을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흔들어 주시는데요. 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과 같이 하면은 1, 2, 3, 4, 5, 6, 7, 8. 이 동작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그리고 오른쪽 찍으면서 어깨. 1, 2, 3, 4, 5, 6, 7, 8. 세 번째 동작. 왼발 옆으로 찍으면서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제자리로 와서 다음 동작. 왼발 찍으면서 앞으로 손 같이 1, 2, 3, 4, 5, 6, 7, 8. 왼쪽 보면서 발 찍으세요. 1, 2, 3, 4, 5, 6. 뒤돌아서 한 번 더. 1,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제자리. 그 다음 점프하시면서 양손 만세. 그리고 팔꿈치를 구부리시면서 골반을 1, 2, 3. 한 번 더. 1, 2, 3. 그리고 왼발 앞에 1, 2, 3, 4, 5, 6. 한 번 더. 1, 2, 3, 4, 5, 6, 7. 이번에 앞으로 갈게요. 1, 2, 3, 4, 5, 6. 웨이브 7, 8. 옆으로 보시면 1, 2, 3, 4, 5, 6, 7, 8. 이렇게 다섯 가지 동작을 배워보셨는데요. 이번에 A 동작을 배워보실 거예요. A는 우리가 복근 운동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옆으로 도신 다음에 양손 앞으로 사선입니다. 왼발 뒤로 찍으시고 가슴 쪽으로 무릎을 당기면서 팔꿈치 옆구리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둘, 둘, 셋, 넷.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반대쪽 둘, 둘, 셋, 넷. 자, 이번엔 B 동작인데요. B 동작은 옆으로 점프를 하시는 거예요. 점프하실 때 손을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찍고 제자리, 찍고 반대쪽. 1, 2, 3, 4, 5, 6. 한 번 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자, C번 동작 할게요. 바로 점프하시면서 X, 무릎과 같이요. 시작! 1, 2, 3, 4. Clap vine step 점프. 다시 1, 2, 3, 4. Clap vine step 점프. 자, 이렇게 저희가 다섯 가지 동작과 A, B, C 동작을 배워보셨는데요. 이제 저랑 같이 노래에 맞춰서 동작들을 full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너 빼고 난 어딘가 봐. 너만 보였지. 빨려 들어갔어 rapture. 어느새 몰랐지. 넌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나 가끔 생각은 하는지. 아름다웠던 그 시절의 우리. Do you remember, baby?
너무 똑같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춤을 추는 우리를 다 바라보았지. 움직임 하나하나가 전율을 일으켰지. 넌 그걸 잊을 수 있는지 나처럼 잊지 못하는지. 아름다웠던 그 시절의 우리. Do you remember, baby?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지금은 하루 아니라 서로의 마음이었었지.
기억하니? Do you remember?
꿈만이 아니라 서로의 인생이었었지.
Do you remember, baby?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